To be continue. 맞나? 아! 왜 때려요, 저를?
누가 때렸어, 누가?
별.
가려고 하는데.
별, 지금 무슨 생각하고 계신가요? 먼 산을 보시고 계신데요?
많이
아, 그런 발언하지 말라고.
저희 항상 공연할 때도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.
아, 편집됐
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.
빗물일까요? 내 눈물일까요? 콧노래일까요?
이 소리는 아랍 왕자께서
그대 이름에 몸이 흐려지네요.
부인에게 비자금을 걸렸다가 쫓겨나서 비 맞으면서 부르는 통곡 소리입니다.
다시 돌아와 달라는 거죠?
아직까지 빗물일까요? 내 눈물일까요? 그대 이름에 눈이 흐려지네요.
이거 오잖아. 야, 이것도 훨씬 재밌다.
안 재밌어.
어떡해.
근데 저거 딱 풀면.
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
벌칙 미수행으로 정합시다.
벌칙 미수행으로.
그래. 오케이. 미수행에서 또 다른 벌칙을 또 하자.
안녕하세요. 여기.
나는 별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합니다.
얼마나?
아, 왜 이렇게 해요?
감사합니다.
뭔가 센 게 필요한 것 같아. 지금 별이가 자기 몰카 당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. 그게 뭔가 이렇게 그런.
별이는 항상 그랬어요.
<laughs> 그래요?
항상 놀려도 자기는 아니라고.
사실 지금 멤버들이 책 몰래카메라.
진짜요? 진짜요?
이거 몰카가 아니고 우리가 몰카 당하는 기분이야.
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야.
아무리 막 이렇게 뭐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?
이미 진행 중이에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제가 역으로 하면 되는 거죠. 아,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.
한바탕 제대로 놀아볼게. 에이.
기대하세요. 제가 모두를 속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계곡 가면은 위험해요, 위험해. 내일이 없다.
배경음 이상한 거 깔아주지 마세요. 진짜, 진짜 활발한 걸로, 약간 좀 신나는 걸로 깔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보지마 내 맘에 들지 않아. 난 예쁘지 않아. 아름답지 않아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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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멤버들 리
저희씨.
맞네요. 이럴 수가.
공주님 이거 뭐 하고 계세요, 공주님?
장을 보고 있었습니다.
아, 장 보고 있었어요? 다 보셨어요, 공주님?
마늘.
이건 마늘.
뭐요?
이거 다 담아요. 나 순간 나 습관 때문에 내가 하고 있었어.
습관이야.
평소에 맨날 이런 일만 하니까.
아, 이제 이거 나오고 나서 안티만 막.
일을 하니까 좀 배가 고픈 것 같아요.
진짜 배고프다.
배고파.
핫샷 채널 고정! 근데 비 이렇게 많이 오는데 우리 계곡 가요?
그럼 알펜시아 그 안에서 볼까요?
까지.
네, 알펜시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난 계곡 가고 싶은데. 아, 전 계곡 갈래요.
그래, 그럼 나랑 가자. 그래요, 저희 계곡 갔다 올게요.
네. 여기 바로 옆에 계곡 있네요.
<laughs>
바로 옆에 냇가가 있네요, 여기.
우리 이제 저기 다리로 가서 CF 한번 찍어봅시다.
네, 순간이동.
하나, 둘, 셋.
X 됐다. 야, 신난다. 신난다.
우리 요리 장인 왔다. 요리 장인님 오셨습니다.
오. 설치해주세요. 도와주고 싶은데 그거 도와줄 수 있어요? 도와줘도 돼요?
아, 야, 이거 쉽네.
진짜 마음은 굴뚝 같은데 별아. 도와줄 수가 없다.
어쩔 수 없다.
미안해.
자,
미안해.
자, 파. 끝.
자, 이제 숯도 집어넣으셔야죠.
맞아.
예.
하지 마요, 위험해.
아, 별 뭐해? 무서워.
이거 멤버들이 다 같이 고생하는 프로그램 같아요, 오늘 왠지. <laughs> 다들 너무 힘드네요.
기쁜 마음에 하셔야죠. 보는 시청자들도 기분이 좋죠.
맞아요.
상이 하나 입고 있는데.
숫은 나에게 맡겨라.
이건 내 일이다.
이건 나를 위해 있는 일이다.
뺏지 마라.
스산이 스딸 별씨가 이제 불을 피우고 이제 어디 우리 별씨 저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?
약초로 캐고 계십니다. 바로바로. 그렇죠. 네. 유기농, 유기농.
야채도 또 따시고 아 대단합니다.
현장에서 바로바로. 제가 또 별이 씨를 위해서
뭐야 이거 먹는 거.
아, 전복 그러면 먼저 직접
예, 먼저
소세지를
뭐,
예, 뭐 전복 시식
올려드리겠습니다.
소리, 소리, 소리.
지글지글.
고기는 몇 도에 구워야 취향의 맛을 낼 수 있어요?
고기는 36.5도.
아 사람 체온
36.5도?
그렇죠.
사람 체온.
사람 체온.
아 그래서 잘 때 이렇게 고기 안 꽂아신다는 소문도.
아, 그럼 이 옷을 직접 디자인하신 분은 누구시죠?
디자인하신 분은 따로
디자인한 사람은 이제 은호.
디자인이야?
네, 제가 숙소에 들어왔을 때 침대에 이게 놓여있더라고요.
네.
그 순간부터 이런 감명을 받았습니다. 네.
아, 네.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?
이거는 일단 우리나라 한우의 마블링 같은 색깔을 나타냅니다.
네네. 네.
근데 이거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지금 모델이 너무 잘 소화를 해주어서 정말 디자이너로서도 코디로서도 정말 행복합니다.
오, 네네.
만약에 이 옷을
광저우에서 오신 달인
아니요. 저희
뭘 잘라시죠?
뭘 잘라 뭘 잘라
뭐 잘라?
광주의 자랑 돼지고기.
뭐 잘라? 이거 잘라.
뭘 잘라 뭘 잘라 뭘 잘라 거기 잘라.
돼지고기는 국산을 이용합니다.
오! 아! 오! 낙점, 낙점. 이거 지금 23년 평생 잊지도 않았던 실수를.
어? 저
이럴 수가.
헐.
이런. 저의 피 같은 돼지를 한 마리 날렸습니다.
한 마리?
한 마리. 한 점 날렸습니다.
돼지 한 마리.
아시나요?
선생님, 아까 제가 피맛 나는 고기 먹었어.
아, 그렇습니까? 이건 이제 소고기라 괜찮습니다.
선생님.
그 돼지고기입니다, 선생님.
아닙니다, 한우입니다.
네?
지금 정신적 혼란 카오스 상태. 한우로 믿고 있어서 23년 동안.
선생님, 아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? 돼지고기를 소고기를 만드신다고요.
네.
한우라니요. 돼지고기잖아요, 그러면.
아닙니다.
네?
한우입니다.
갑자기.
어디가 아프신 것 같은데.
제가 정신이 나갔었나 봅니다.
하나 맞네.
맞잖아요.
선생님 안에 지금 두 명의 자아가 존재하고 계십니까?
네, 한우 맞습니다. 100%. 100%. 아니면 150% 환불. 150.
모자에 눈 눌려가지고.
정말 150% 환불입니까?
모자에 여기 동네 사기꾼.
아닐 시에 이게 이 고기가 한우가 아닐 시에 150% 환불.
아니지, 150. 절대 뜨거워서 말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.
묵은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.
그렇죠.
엔소닉의 차별은 없구나. 네가 짱이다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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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그렇게 막 심하게 했다고 생각 안 하는데.
재환, 종욱, 은호, 최별, 봉준. 걱정이 많아요. 저는 몰카를 못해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.
봉준이를 좀
과전 여기 안에 넣을게요.
지하실 갔다 나가서 섭외를 해볼게요.
어디가 너네들? 얘기해라.
종욱이가 화난 역할이에요.
선생님 셀카 찍어요. 선생님 셀카 찍어요.
여기서 자자. 그러니까.
잘 나오네. 그런 걸로 티격태격하고 해 바로.
잠깐 나갔다 왔어. 갈아입어요. 갈아입어. 재미없어.
재미없대요.
갈아입어. 너 역할 끝났어.
됐어.
어?
이제 끝.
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
천천히. 방금 날라갔어. 형 먼저 좀 자 누울게요. 아, 빨리 형님 먼저 누워요.
오, 장난 아니야.
예!